자, 차명종 선수 상당히 정확하게 컨트롤하는 스타일이에요. 네.
길게 돌려서 제2적구까지 득점합니다.
자, 그리고 공격과 수비의 밸런스가 상당히, 근데 그걸 하지 않고 짧은 바깥으로 돌리기.
짧게 늘어지는데요.
잘 맞췄어요.
득점 성공합니다. 연속 득점.
자, 지금 비껴치기로 갈 수밖에 없어요. 네. 이 휘는 타이밍, 오, 잘 쳤네요. 잘 쳤어요.
장축 맞고 단축 맞고 올라옵니다. 득점 성공. 아, 까다로운 공을 잘 풀어는.
있는 공을 아주 짧은 스트로크로 약간 휘는 모양이 보이죠?
네.
저게 바로 이제 자, 지금도 플러스 시스템을 위한 짧게
내려옵니다. 득점.
대신 키스가 나지 않을 만큼의 얇은 두께에서 짧고 스피드 있게.
첫 번째. 네.
네.
여기서 회전이 강하게 걸립니다.
괜찮은데요? 네.
올라오네요. 득점 성공합니다. 3득점째.
지금은 길게 갈 수밖에 없어요. 저렇게 레일에 가깝게 있기 때문에 약간의 밀리는 결 이용해서 길게 만드는 거죠. 최대한 회전력도 이용하고.
회전력 받았어요.
네.
키스를 피하면서 득점에 성공합니다.
저희가 아주 볼 수가 있습니다.
얇게 옆으로 돌립니다. 올라오면서 5득점까지. 두 번째 이닝 돌립니다.
잘 쳤어요.
올라와서 득점에 성공합니다.
상당히 어려운 거였는데 저렇게 막 변화가 굉장히 심해지거든요.
선수들이
일단 뭐 전체 선수들 모두가 다 잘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올라가는 거에 더 의미를 부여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뭐 조 1, 2위 그렇게 많이 따지지 않습니다. 오.
치면서 득점에 성공합니다.
이거 오늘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할 정도로 공도 어렵고 마지막 0점이 됐을 때 그나마 칠만한 공이 오긴 했지만 실수로
네. 아, 키스가 났는데 득점이 됩니다.
또 실수가 나오더라고요.
전반에 본인의 포인트를 모두 어떻게 보면 잃어버렸어요.
그렇죠. 처음 회전력을 한 요 정도에서 그냥 툭 건드려줘야 됩니다.
있는 일이었습니다. 네.
왜냐면 이건 스트로크가 깊게 들어가는 순간 공 변화가 확 생겨요. 네.
툭 밀었어요.
네.
회전력 받고 그러네요.
그래야지만이 일목적구를 맞은 다음에 이게 재밌는, 네. 재밌는 되돌려치기입니다. 빨간색 공을. 자.
아, 성공하네요. 아, 저 각도로 되돌려치기를 선택을 하네요.
네. 여기서 이제 카메라로 나오죠?
보시죠. 3쿠션이었어요.
네.
자, 빨간색 공.
바깥으로 돌리기.
네, 잘 쳤어요.
득점.
필요합니다. 저런 공들은 좀 너무 회전을 안 쓰게 되면 잘 쳤어요.
득점에 성공합니다.
네,
원쿠션 걸어치기.
완벽한 두께를 만들어냈습니다. 정하청 선수가 이번 대회를 통해서 윈터리그 때 정말 많은 자신감을 얻고 엄청난, 속된 말로 엄청난 알수를 맞은 겁니다.
네.
<laughs>
바깥쪽으로 돌립니다.
네, 좋아요. 회전력이 많기 때문에 네.
그러네요. 회전력이 살아있었습니다.
자, 살짝 끌어서 직접 노리고 있습니다. 자, 7시 타점에.
바깥쪽으로 돌려서 득점 성공합니다.
자, 잘 쳤어요. 한 두께를 만들어내야 돼요.
3쿠션으로
회전을 많이 쓰면서 네, 지금
회전력 볼까요?
잘 만들었어요.
정확하게 성공했습니다.
네.
석점째 뽑아냅니다.
짝만 옆으로 끌어주면 됩니다.
옆돌리기 올라옵니다.
네, 맥시멈 회전력으로. 그렇죠.
성공합니다. 하이런 넉점째를 뽑아내고 얇게 스트로크했습니다.
깨줍니다. 얇게 치는 거는 뭐 차명종 선수의 트레이드 마크죠.
이번에도 득점.
네. 저 얇게를 참 잘 쳐요. 안 되는 포지션이기 때문에 선수들이 다시 한 번 더 확인하는 거죠.
음.
좋아요.
올라옵니다.
완벽하게 일목적구 포지션도 잘 됐어요.
그러네요.
네, 최대 회전을 써야 됩니다. 오호.
얇게 밀었습니다. 회전 볼까요? 올라옵니다. 득점 성공.
네.
득점 성공했습니다.
위험한 빠진. 자, 다시 한번 비껴치기.
다시 또 득점.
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조심하는 겁니다. 붓터치라고 하죠. 외국 선수들은 아주 부드럽게 잘 쳤어요.
다시 한번 확인을 했고요.
지금도. 네.
옆으로 돌아서 회전력 살아있네요. 하이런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차명종.
지금 공 모양이 좋은 게 아주 편한 두께에서 자연스럽게 갈 수 있는 진로, 거기에 모든 공들이 배치가 돼 있습니다.
네.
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올라옵니다.
네. 그러면서 계속 나는 두 번째 쿠션을 어디 떨어뜨려야 될지 다시 한번 확인하는 거죠. 두 번째와 세 번째. 잘 쳤어요. 지금도. 네.
올라옵니다. 정확하게 득점 성공.
완벽합니다.
자, 좀 덜 끌린 것 같은데 회전력이
회전력 볼까요? 회전력이 살아있습니다.
네.
득점 성공. 와, 이게 처음 마지막 장축 맞을 때까지만 해도 각도가 나올까 싶었거든요.
<laughs> 그렇죠.
회전력 대단하네요.
근데 선수들이 저런 걸 다 계산을 하는 거예요.
아직도 돌고 있어요. 찐샷이 나왔습니다.
네. 네.
자, 여기서 장축이 맞을 때까지만 해도 너무 깊이 들어왔다 생각했는데 회전, 네.
얇게 치는. 분위기 괜찮아요.
앞쪽으로 빼는데요. 여기서도 볼까요? 내려옵니다.
분위기 괜찮아요.
내려옵니다. 득점.
자, 또 안 날 정도의 일직선 내려갈 수 있는 두께로 가야 됩니다.
또 배치가 나.
네, 좋아요.
올라오나요? 횡단 득점.
자, 오랜만에 자, 안으로 돌리기. 아예 바깥으로 돌리기 왔네요.
키스 피해서 득점 성공합니다.
자, 김행식 선수의 그 스피드도 스피드가 있어야 돼요.
합니다. 그래도
그리고
성공합니다.
네, 노란색 공도 맞아도 되네요. 자,
볼까요?
지금은 세게.
그 마지막에 이 석점 올리면서 23점, 오늘의 베스트 샷 바로 정해창 선수의 이 샷이었습니다.
네, 아주 걸어치기 두께가 좋았죠.
네. 2점. 원쿠션 걸어치기로 득점을 만들어냈었던 정해창 선수였습니다.
또 8강에 또 어떻게 올라갈지가 저는 관건입니다.
참 저각 그렇습니다. 일단 첫 번째 후반전 첫 번째 이닝에서 득점 올리면서 출발하고
이제 많이 편하게 이제 하려고 하죠. 네.
옆으로 짧게 돌립니다. 올라오면서 후반전 첫 번째 이닝에 멀티 득점 뽑아냅니다. 정해창.
저는 나중에 끌려가서 막 욕먹고 하던 몇십 년 전에 그런 <laughs> 시절이 있었습니다.
<laughs> 우성규 위원께서 어린 시절에요?
저는 그러지 않은데 우리 여기 선수 생활을 거의 30년.
네. 이겨내고 지금 또 어린 선수들과 함께하고 있는 강자인 선수인데 어린 선수들 좀 편하게 해주겠군요.
네.
그런 기억들 때문이라도.
<laughs> 그러려고 하고 있죠.
앞으로 돌려서
오, 잘 쳐요.
내려오는데요.
네.
득점 성공합니다. 넉점 뽑아내고 있는.
야, 정해창 선수 경력이라든지 당구를 친 경력도 마찬가지고 여기서 제일 좀 밀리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전혀 밀리지 않고 같이 흐름을 끌고 가고 있습니다.
네. 바깥쪽으로 돌려서 다시 또 득점 뽑아냅니다.
네.
후반전 첫 번째 이닝에 본인의 하이런 만들어내고 있는.
좀 회전을 빼서 두께를 좀 두껍게. 네, 지금 약간 짧게 가는 모양새죠.
바깥쪽으로 돌립니다.
길게 갔네요.
라인 좋은데요.
네. 자, 차명종 선수가 좋아하는 얇은 두께.
회전력 올라옵니다. 득점 성공.
자, 지금 포지션이 회전력을 조절해서 대회전을 가는데 오히려 길게 가는 거죠. 네, 그렇죠.
길게 올라옵니다.
자, 근데 키스가 네, 빠졌습니다.
키스를 피했어요.
2점.
득점.
아, 아주 잘 쳤어요, 지금은.
바깥으로 돌리기. 내려옵니다. 연속 득점.
3점.
3득점째 뽑아냅니다. 차명종.
공을 건드리는 부분 약간만 조심하면 됩니다. 네. 두껍게 칠 수밖에 없어요.
옆으로 돌리기 길게 봅니다.
네. 아, 잘 쳤습니다.
올라오면서 다시 득점. 아, 좋은 각도로 만들어냈네요.
살짝 끌어서 바깥으로 돌리기.
네.
네. 충분하죠.
단축 맞고 올라옵니다.
5점.
다시 또 득점.
어디를 빼는지 한번 보시죠.
네. 정해창 선수입니다. 바깥쪽으로.
자, 저 사이로 뺐어요.
아, 대단하네요.
하하하하. <laughs> 전 어디로 뺄지
다시 보시죠. 와, 저 노란 공 사이에 저 좁은 공간
자, 비껴치기.
올라오는데요. 벌어집니다.
아, 많이 밀렸어요.
벌어지네요. 머리를 긁어봤었던 김행직 선수였습니다. 올라오는데요.
1점.
득점에 성공합니다.
전체적인 리듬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차명종 선수가.
네.
옆으로 돌리기. 다시 또 득점.
2점.
오늘 다시 또 옆돌리기 선택. 이번에도 득점.
3점.
그래서 70점 고지에 올랐습니다.
네.
아, 이 공도 끌어서 옆으로 돌리는데요.
네. 회전력이 살아있으면
올라갑니다. 다시 또 득점.
됐어요. 네.
연속 옆돌리기 득점.
네, 타점이 네, 좀 회전이 적어야 돼요.
아,
네. 많으면 안 돼요. 그래야지 짧게. 네. 좋아요.
바로 성공하네요. 강한 스트로크로 밀어봤었던 차명종. 아, 지금은 반대쪽으로 가는군요.
자, 안으로 돌리기 길게.
네, 안쪽으로 돌려서 득점 성공합니다.
완벽해요. 네. 회전을 약간만 이용해서 네.
내려오는데요. 코너 쪽으로
아, 완벽합니다. 네.
득점 성공.
참, 정해창 선수 너무 잘 치네요. 네. 그래서 빠르게 가야 돼요.
말씀해 주셨던 그대로 <laughs> 비슷하게 내려옵니다.
공이 저보다 빠르네요. <laughs> 그리려고 하는데. <laughs> 네.
그리고 득점까지 성공. 말씀해 주신 그
네. 약간의 회전력만 조절하면 되죠.
네. 여기서
아주 편안한 공이에요.
득점에 성공합니다. 마지막 회전력까지 완벽했었던
타점 7시 최대 회전. 자, 회전력이 여기서 쭉 살아야 되는데 아이구야.
여기서 볼까요? 볼까요? 올라오는데 아, 키스가 나네요.
<laughs>
결국 이번 후반 네 번째 이닝
옆으로 돌리기로 가네요. 지금은 키스를 저 사이로 빼고, 네.
끌어서 옆으로 돌렸습니다. 여기서 낮게 가면서 득점으로 갑니다.
지금은 정말 잘 쳤어요. 저 2타점으로.
여기서 장축 맞고 올라오는데요. 정확하게 성공합니다.
자, 네. 다른 걸 치는데요. 횡단샷, 직접 살짝 끌어서 리버스 핸드로. 네, 살짝 끌어서.
볼까요?
아니면, 복합횡단으로 갔네요.
네, 복합 횡단 득점 성공합니다.
아, 득점했어요.
아, 지금 까다로운 샷을 성공.
<laughs>
볼까요? 복합 횡단.
지금 비껴치기로는 키스가 있다고 판단하고 선택을.
네.
자, 비껴치기.
시간대를 봤을 때 이닝 많이 남아있지 않거든요.
최대한, 네. 너무 두꺼우면 안 돼요. 어허, 이게 지금
아, 빠져나가고 마네요. 한 점밖에 남지 않은 김행직 선수. 이번
8강 결승 무대에 볼 수 없다는 거는, 네.
걸어치기로 득점 올립니다. 차명종.
네.
이렇게 키스 피했습니다.
자, 차명종 선수 거침이 없습니다.
내려와서 다시 득점까지.
네. 선수가 후반에만 거의 3점대 보네요. 네.
그러네요. 이번에도 올라오는데 다시 또 득점에 성공합니다.
네.
바깥쪽으로 돌립니다.
네.
득점 성공.
마지막 엔딩은 그냥 보너스 샷입니다. 그래도 득점을 합니다.
득점에 성공하네요. 오늘 이 정해창 선수의 이 어제에서부터의 흐름이 상당히 눈에 띄었고, 차명종 선수 역시나 안정적인 경기력을 바탕으로
<laughs> 네, 배울 만한 자세입니다.
자, 오늘의 베스트 샷, 정해창 선수의 샷입니다.
네.
여기서 복합 횡단 정확하게 성공했어요.
야, 사실 저 샷이 뭐 정답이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중요한 거는 본인이 생각한 대로 득점이 됐다는 겁니다.
네, 그러게요.
잘 친 거예요, 그럼. 네.
오늘 전반에도 뭐 안정적으로 득점